어, 라나. 라나? 머리 너무 멋지다. 너한테 핑크색 너무 잘 어울려. 그래, 진짜 로커 같은 머리네. 멋져, 라나. 와우, 왜 갑자기 내 평범한 갈색 머리가 미워지지? 으, 내가 도와줄게. 아주 쉬운 헤어 꿀팁 알려줄게. 브러쉬에 그냥 색을 약간 칠하면 짠! 머리에 멋진 색이 폭발하지. 마음 단단히 먹어, 릴리. 자, 간다. 우와, 눈앞에서 머리색이 파란색으로 바뀌었어요. 화려한 헤어클럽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릴리.
이 옷들을 넣을 공간을 찾아야 해요. 옷장부터 열어볼까요? 좋아요. 음, 남는 공간이 많지는 않아 보이네요. 글쎄요, 그것도 옷을 보관하는 방법 중 하나이긴 하죠. 어서 좀 다쳐라, 문아. 벨라? 어서 피해요. 떨어진다. 아이고, 아프겠네요. 그리고 이어서 옷이 산더미처럼 떨어지고 있어요. 확실히 뭔가 바꾸긴 해야겠어요. 어떻게 하면 좋을지 감이 왔어요. 이번엔 나무 합판과 이런 공룡 장난감이 필요해요. 칼로 공룡을 이렇게 반으로 잘라주세요. 아이고 아파라. 농담이에요. 잘린 공룡 하체는 일단 놔주세요. 글루건을 이용해 공룡 상체가 잘린 부분에 접착제를 칠해주세요. 다 마르기 전 합판의 맨 왼쪽에 붙여주세요. 이제 다른 공룡 친구들도 이어서 붙여주세요. 귀엽지 않아요? 원하는 방 어디든 합판을 고정하면 옷이나 가방 등 원하는 걸 걸 수 있어요. 이제 옷장에 보관할 장소가 없더라도 스트레스 받지 마세요. 다른 방법이 있으니까요. 공룡 친구들이 도와줄 거예요. 보이죠? 정말 쉬워요. 이제 옷장을 열어도 위험하지 않아요. 그쵸, 벨라? 실수로 레고를 밟아보신 분이라면 그 고통 아시죠? 아, 아프겠네요. 이 성가신 것들로 뭔가를 만들 수만 있다면. 저도 밟아봐서 알아요, 벨라. 응? 뭐지? 지진인가요? 아니면 벨라가 또 실수로 레고를 밟은 건가요? 이제 더 이상 못 참겠어. 생각해보자. 이것들로 뭘 할 수 있을까? 잠깐만, 저 비누를 써볼까? 뭔가 창의적인 생각이 떠오르고 있어. 비누통을 열어주세요. 트위저를 이용해 레고를 조심스럽게 넣어주세요. 다양한 블록을 이용해 멋진 느낌을 연출해보세요. 어때요? 멋지지 않아요? 완성되면 비누를 쓸 때마다 멋진 통을 감상할 수 있어요. 다 됐으면 다시 뚜껑을 돌려서 통을 닫아주세요. 어때요? 벨라가 성가신 것들을 쓸모있게 바꿔놨죠? 됐다.
케빈, 뭔가 달라진 것 같지 않아요? 음, 이 비누. 와, 진짜 멋있는데? 대체 어떻게 된 거지? 케빈이 가지고 놀던 레고가 아니면 좋겠네요. 이제 저 비누통 안에 계속 있게 될 테니까요.
안녕 여러분, 뭐하고 있었어요? 잠깐만, 혹시 오늘 대청소 날이에요? 보아하니 청소하고 있는 것 같은데, 그쵸? 좋아, 다음 주 시험을 대비해 공부를 해볼까? 이십 분이라니! 이런, 소피아랑 약속 있는 거 잊고 있었네. 일 단계, 샤워한다. 안 돼요, 보지 마요. 왜 물이 안 나오지? 샤워헤드가 막혔잖아. 으, 더러워. 이제 어쩐담? 잠깐만, 애플비 선생님이 지난주 화학 시간에 식초로도 세척할 수 있다고 한 것 같은데? 맞아. 식초를 비커 안에 넣었더니 갑자기 거품이 올라오고 하여튼 그랬어. 이걸로 해결이 될까? 샤워헤드나 수도꼭지에 굳기 시작한 칼슘 덩어리들을 제거하려면 식초를 담은 봉지에 씌워 고무줄로 잘 고정시켜주세요. 벌써 효과가 나타나고 있어요. 오 분만 있으면 샤워헤드를 마치 새 것처럼 문제없이 쓸 수 있어요. 짜잔! 아, 역시 뜨거운 물로 하는 샤워가 최고예요. 그쵸? 너무 오래 있지는 마세요. 약속이 있잖아요. 라나, 문제라도 있나요? 음, 이 끈이 왜 이러는 거지? 왜 이렇게 묶이지 않는 거야? 우와, 신발끈 매듭이 정말 엉망이네요. 신발끈 묶는 법을 누구한테 배운 거예요? 어, 나도 신발끈이 풀렸네. 우와, 저 멋진 손가락의 움직임을 좀 보세요. 어떻게 했는지 보여줄 수 있어요, 비키? 새끼손가락으로 끈을 잡고 검지와 엄지손가락 주위로 끈을 감은 후 당기면 짜잔, 끝났습니다. 자, 이게 바로 패션 꿀팁이라는 거죠. 걱정 마세요, 라나. 저희가 새로운 DIY 트릭을 준비했으니까요. 와, 라나, 오늘 오후에 특별히 멋져 보이네요. 점심 데이트를 기다리는 중인가요? 아, 여기야. 안녕, 잘 지냈어? 어, 강아지도 데려왔구나. 너무 귀엽다. 어, 네 강아지 정말 멋지다니까. 그리고 이 작은 셔츠도 너무 사랑스러워. 인사해도 될까? 안녕, 예쁘나. 어휴, 귀여워. 넌 정말 세상에서 제일 귀여운 강아지야, 그치?
음, 라나? 개를 내려놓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어, 이 냄새가 뭐지? 세상에, 내 셔츠에 벌레를 봤잖아. 토 나와. 어, 라나, 정말 미안해. 맹세하는데 이런 일은 처음이야. 라나, 빨리 화장실에 가서 다른 손님이 냄새를 맡기 전에 씻어내야 할 것 같아요. 오, 이걸 어떻게 수습하지? 냄새가 끔찍해. 음, 아마 이 스카프를 유용한 뭔가로 바꿀 수 있을 것 같은데? 스카프로 빠르게 셔츠를 만드시려면 모서리 두 개를 이렇게 이중 매듭으로 묶어주세요. 그 다음 스카프를 꼬아주시고 만들어진 구멍으로 머리를 넣어주세요. 나머지 부분으로 셔츠의 앞면을 덮어주세요. 스카프 밖으로 머리를 빼는 것도 잊지 마세요. 우와, 라나, 스카프일 때보다 지금이 더 예쁜 것 같은데요? 자, 어디까지 얘기했더라? 우와, 어떻게 그렇게 빨리 한 거야? 나도 그런 거 좀 할 수 있으면 좋겠다. 언젠간 내 비밀을 알려주도록 할게. 아, 오늘 밤 파티가 있는 것 같네요. 그리고 파티에는 늘 즐거움과 친구들과의 즐거운 수다가 따라오죠. 하지만 조언을 하나 드리자면 친구가 농담을 끝마치기 전까지 음료수에 입을 대지 마세요. 세상에, 비키, 정말 미안해. 괜찮아. 화장실에 빨리 가야겠어. 파티에서 누가 여러분께 음료수를 쏟아버렸다면 당황하지 마세요. 상상력을 발휘할 수 있습니다. 만약 이와 비슷한 바지를 입고 계시다면 신발을 벗고 다리를 바지 한쪽에 모두 넣어주세요. 넘어지지 않도록 조심하세요. 이제 가슴 위까지 바지를 쭉 올려주세요. 나머지 바지 한쪽은 어떡하냐고요? 그쪽으로 팔을 넣어주시면 돼요. 짜잔! 멋진 비대칭 모양의 점프수트가 완성되었습니다. 네, 이 옷과 함께라면 여러분의 옷에 음료수가 쏟아졌다는 사실은 그 누구도 기억하지 못할 거예요. 우와, 쇼핑이라도 하러 갔다 온 거야? 너무 이쁘다. 잠깐만, 네 바지 아니야? 비밀로 해두자. 행운의 사고에 건배를 하자고. 건배! 아야! 누가 이런 식으로 소파에 머리핀을 놔둔 거야? 오, 아프겠다. 오, 무언가가 방금 바로 내 발을 찔렀는데? 이것 봐, 이 조그만 것. 아야! 아, 수업 들어가기 전에 정리할 시간이 몇 분밖에 없네. 어, 이걸 잊으면 안 되지. 오, 화장 좀 해야겠다. 속눈썹을 좀 손봐야겠어. 내 마스카라가 여기 있는지 볼까? 음, 어디 있지? 아야! 사악한 실핀이 또 날 찔렀어. 이것들이 나한테 무슨 음모를 꾸미고 있는 거야? 여자라면 갈 길 잃은 실핀의 역경을 이해한다는 것에 의심의 여지가 없죠. 진심으로 지갑이나 가방을 비워보면 여러분이 완전히 잊고 있던 실핀 병기고를 발견하게 될 거예요.
봤죠? 딱 들어맞네요. 실핀을 던져버리는 대신에 함께 묶어서 보관할 방법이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오, 나한테 틱택이 있었다는 걸 까먹었네. 잠시만, 실핀 대실패에 대한 해결책이 생각난 것 같아. 이런 낡은 민트 용기를 버리기 전에 실핀 홀더로 재활용하는 것을 고려해보세요. 이 나쁜 놈들을 여기에 집어넣기만 하면 다 된 거예요. 심지어 예쁘게 꾸밀 수도 있어요. 안 될 게 어디 있나요? 이제 실핀이 필요할 때마다 여기에 있을 거예요. 여러분 신발 바닥이 아니라요. 너무 귀여워, 라나. 좋아, 이제 진짜 수업에 들어가야 해. 하지만 이 조그만 친구 없이는 안 되죠. 멋지지 않니?